직선이 하나의 점에서 만난대. 그럼 얘 두 직선이 만나는 점이 존재할 거 아니야. 그 점이 이 녀석도 지나면 된다라는 거죠. 그렇지? 그럼 연립해서 풀면 된다 이 말일 거 아니야. 그럼 요거 두 배를 할게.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는 마이너스 육, 팔 엑스 플러스 이와이는 마이너스 십. 더할 거니까 구 엑스는 마이너스 십팔, x는 마이너스 이. x가 마이너스 이라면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와이, 마이너스 육, 그리고 는 마이너스 육. 그래서 이와이라고 하는 것이 넘어가서 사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y 값은 이가 나온다. 자, 교점이 마이너스 이, 이니까 이놈도 마이너스 이, 이를 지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y 값이 이다. 그러면 이 에이 빼기 일에다가 이를 곱한 거는 사더라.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사 에이 마이너스 이는 사더라. 이 에이는 육이 되니까 a는 삼인 거야. 그럼 이 직선이란 뭐가 된 거야? 삼 엑스 플러스 삼 넣어서 계산 오 와이는 사로 완성이 된 거죠. 자, 이때 위에 있는 점을 찾아라. 이것들을 이제 대입을 해서 찾는 방법밖에 없다라는 거죠. 자, 마이너스 칠을 넣었을 때 뭐 사를 넣겠대. 그럼 마이너스 이십일 더하기 사, 오, 이십 안 되네요. 마이너스 삼을 넣을 때 이가 된대. 마이너스 구 플러스 십이니까 사가 안 되네. 영 넣고 일 넣고 안 되고요. 삼 넣고 마이너스 일이 넣는다면 구 빼기 십이니까 안 되겠고, 팔 넣으면 삼, 팔, 이십사, 마이너스 사 넣으면 마이너스 이십. 그럼 딱 맞죠? 그래서 오 번만 성립한다.